보자. x는 p에서 두 조건을 만족하면 에프엑스란 친구를 이렇게 표현할게. 일 곱하기 x 빼기 p의 제곱 더하기 k라고 할게. 어, 근데 이 에프엑스를 이렇게 표현했는데 어, x축과 만나는 게 a, 영이고 b, 영이래. 그럼 보자. 가조건을 보면 y축 방향으로 사만큼 이동시켰대. 그럼 얘를 사만큼 이동시키면 x 빼기 p의 제곱 더하기 k 플러스 사 되겠지. 음, 그래서 일단은 서술형이니까 근데 일단 그냥 풀고 제가 좀 이따가 예쁘게 정리를 해줄게. 그럼 이건데 이랬을 때 x축과 접하는 거잖아. 그러면 이 접할 때 그래프가 뭐 x축이 이렇게 되겠지. 이런 식으로 접하겠지. 그러면 이 y값이 영이니까 이 부분이 영이라는 걸 알 수 있다. 그 k는 마이너스 사 되겠지. 그리고 뭐 이엑스 빼기 칠과 어 그리고 다시 두 번째 이 함수하고 k는 마사 됐으니까 이 함수하고 이엑스 빼기 칠이 접한대. 그러면 연립해 이엑스 빼기 칠하고 x 빼기 p의 제곱 빼기 사 이게 접한다라면 이걸 로가다 했을 때 d는 영 되겠지. 그래서 그걸 좀 예쁘게 표현하면 되거든. 그래서 일단 답지 보면 서술을 내가 잘 해놨는데 답지를 보셔도 되고, 첫 번째 해볼게. 일단 음, 이렇게 적는 거야. 조건에 의해 x 빼기 에프엑스는 일 곱하기 x 빼기 p의 제곱 더하기 k라고 표현할게. 그러면 가에 의해 이런 말 또 써야지. 왜 그런지를 확실히 써줘야 되니까 어 y축으로 사만큼이니까 k 플러스 사. k 플러스 사라는 건 영 된다라고 표현해주면 돼. k는 마이너스 사. 그래서 에프엑스란 친구는 x 빼기 p의 제곱이고 마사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지. 그리고 나에 의해 그러면 x 빼기 일의 제곱 p의 제곱 빼기 사 연립해주겠지. 이엑스 빼기 칠의 판별식 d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지. 그럼 정리해줘. X제곱 빼기 이피엑스 더하기 p제곱 빼기 사는 이엑스 빼기 k, 즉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에 p 플러스 일 더하기 p제곱 플러스 삼은 영이다. 결과적으로 사분의 d를 쓰면 되겠지? 사분의 d를 써주면 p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p제곱 빼기 삼, 이피 빼기 이 되는 건데 이게 영 되겠지. p는 일 될 거고. 그럼 대입해줘. 에프엑스라는 건 x 빼기 일의 제곱 빼기 사 되겠지. 그럼 얘를 다시 한번 써보자. 에프엑스라는 건 x제곱 빼기 이엑스 빼기 삼 되겠지. 얘는 x 빼기 삼과 x 플러스 일이니까 어, 마이너스 일과 삼에서 만나니까 a는 마이너스 일, b는 삼 되겠지. 그리고 p는 아까 일이 했으니까 이거를 다 더해주시면 정답.